빵떡아, 빵떡아. 그래, 가락이 오빠도 출연해 이번에는 그냥.
<laughs> 같이 나와.
<laughs> 아, 같이 나와. 아이고 이쁘다. 응, 이뻐.
아이고 좋아.
음, 음.
깜짝이.
집중력 떨어졌어.
간식 한번 꺼낼까요?
<laughs>
앉아.
아이고, 간식도 잘 먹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 예쁘다. 맛있어 빵떡이? 근데 빵떡이 많이 먹으면 뚱뚱해져.
<laughs> 앉아. 옳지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
아이고.
아주 애교가 어 장난 아니에요.
많죠? 깜짝이 손. 손.
어머!
옳지. 엎드려. 깜짝이 엎드려.
우와, 잘한다.
엎드려. 아야, 밖에서 안 해. 알았어.
응, 여기 땅바닥이라서 안 한대.
앉아. 깜짝이 앉아. 미안해, 가락이 못 줘.
어, 가락이는 안 돼.
앉아.
가락이 꼬리 흔들고 있어 지금.
미안해.
<laughs> 아 이쁘다.
아이, 아이, 먹을
아 이쁘다. 가락이 찬조 출연. 됐다. 아 이뻐.
어휴.